자, 이 사진은 본격적으로 철거하는 모습이 되겠는데요. 철거 후 지반 보강 공사를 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. 어떤 일부분 지역을 보면은 대체적으로 예전에 뭐 논이었다든지 밭이었다든지 그런 내용이 있는데요. 우리가 지반조사를 꼭 해야 됩니다. 지반조사를 해보니까 사실 좀 지내력이 나오지 않은 그런 땅이었습니다. 이 부분은 필히 지반보강 공사를 해야 됩니다. 그리고 평판재하 시험을 통해서 지내력을 확보를 해야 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. 매우 중요한 내용이 되겠는데요. 우리가 동네에서 막 짓는 이런 내용을 잘 모르고 짓는 분들은 그냥 지반보강공사 없이 바로 공사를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. 매우 조심을 해야 되는데요. 이 부분 사진을 보시면은 지반보강공사를 하고 기초공사를 하고 골조공사를 한 그러한 내용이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이 꼭 지반조사를 하고요, 지내력을 확인을 해야 된다. 그래서 지내력 확보가 안 되면 꼭 철거 후에 지반보강공사를 필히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